왜? 어. 잘 모르네요. 인사하시죠.
네.
뭐예요?
<laughs> 아니요.
제가 먼저 할까요?
<laughs> 아니요, 제가 할게요. 음, 음. 네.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나르치스와 골드문트에서 음, 골드문트 역을 맡았던 배우 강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사실 오늘 막공이라고 해서 마음이 많이 먹먹한 걸 보니까 제가 이 작품이랑 되게 정이 많이 들었나 봐요. <laughs> 그쵸? <laughs> 네. 어, 사실 지나가는 한 장면 한 장면이 너무 좀 소중했고, 어, 끝난다는 생각에 좀 많이 울컥하기도 했던, 어, 공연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내일까지 하고 나면 이 마리아 브룬이 없네요. 나르치스도 없고 <laughs> 골드문트도 없고 너무 아쉬운데요. 사실 충격 고백을 하나 하자면 사실 초연 때는 저희가 다 재연이 약속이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초연 때 이제 막공 인사 드릴 때는 막 엄청 그렇게 아쉽진 않았거든요. 왜냐면 다시 만날 거니까. 이렇게 확장 이전해서 <laughs> 만날 거니까 그때는 더 뭔가 설레는 느낌으로 막공을 했었는데 어, 이번에는 좀 기약 없는 이별을 하게 되어서 좀 이별이 힘드네요. <laughs> 이런 집착 정말 싫은데. <laughs> 네. 아, 그만큼 어쨌든 너무, 어, 먹먹하고 아쉬운 마음입니다. 어, 사실, 어, 작년 초연 때 이 작품을 이제, 어, 처음 하게 되고, 어, 그때 생각이 많이 나는데요. 이제 배우들마다 이제 활동하다 보면 좀 up down이 있잖아요, 아무래도. 근데 좀 나르치스 처음 초연할 당시에 좀 개인적으로 좀 많이 위축돼 있고 좀 뭐랄까? 스스로에 대한 좀 확신이 많이 없었던 시기에 제가 <laughs>
괜찮으세요?
아, 이거 다 찍고 있는데.
울고 싶을 때 마음껏 우는 것도 좋지.
너무 그럴, 그런 상태에 있을 때 이 작품을 제가 만나서 <laughs> 사실 되게 좀 무섭기도 하고 그리고 더 잘하고 싶은 욕심에 되게 아등바등 공연을 준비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laughs> 야, 어떡하냐. <laughs>
미안해. 아니, 이거 안 웃으려고 했는데 너무 웃겨.
큰일 났어. 아, 여러분 잘 잘라서 올려주세요. 여기 계신 분들의 마음속에 <laughs> 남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그런 상태에서 공연 올라갔는데 진짜 아, 제가 올해가 데뷔 십일 년인데 너무 기억에 남을 만큼 많이 사랑해 주시고 너무 많이 격려해 주시고 잘한다 칭찬해 주셔서 저한테는 정말 잊지 못할 작품이 될 것 같아요. 음, 많이 기억에 남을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사실 오늘 저녁에 집에 가서 염색을 해야 돼요. 지금 <laughs> 아이고, 하지만 골드문트는 제 마음속에 그리고 <laughs> 여러분들 마음속에 오래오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뭐 기약 없는 이별이지만 너무너무 이 안에서 함께했던 모든 것들이 너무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 언젠가 또 다시 만나게 되기를 바라며 인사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르치스와 골드문트에서 나르치스 역할을 맡았던 원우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일단 이 작품, 뭐, 저도 이 작품 나르치스와 골드문트에서 사실 나르치스보단 골드문트 역할을 제안해 줄 줄 알아, 제안해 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어, 아마 그랬다면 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너무 그런, 이런 비슷한 캐릭터들을 좀 많이 해서 저는 좀 이 나르치스라는 캐릭터를 저에게 제안해 주셔서 일단 이 제작사와 이 대표님과 뭐 연출 크리에이티브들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에게 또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작품이었어서 어, 여러분들에게 또 새로운 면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게 즐겁게 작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추울 때 날, <laughs> 거기 소리. 추울 때 만나서 이렇게 또 아주 폭염의 날씨까지 함께 해준 이 상주했던 연습실 때부터 지금까지 공연장까지 상주했던 스태프들 분들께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무엇보다도 이 작품 이제 초연하고 또 이제 재연까지 왔는데 이렇게 가득가득 자리를 메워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랑을 많이 주신 만큼 분명히 어, 삼연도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 끝까지 기대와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아무쪼록 폭염입니다, 여러분. 더위 조심하시고 또 이 냉방병도 조심하시고 공연장 갈 때 꼭 가디건이나 담요 같은 거 챙겨서 따뜻하게 공연 관람하시고 또 저는 또 저 더 좋은 작품으로 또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아무튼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모두 모두 행복한 삶을 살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할까요?
인사하면 되나요?
네.
네. 갑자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조심들 하세요.
안녕히 가세요.